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저희 서울 한양 도성길에 시작했어요. 여기 시청 앞 덕수궁이고요.
네.
시청에서 출발해서 덕수궁으로 해서 덕수궁 돌담길 따라 쭉 가서 지난번에 여기 한번 갔던 인왕산 갔다가 북악산 갔다가 거기까진 길을 아는데 그 다음부터 길을 모르거든요 지금.
네.
근데 뭐 여기 지금 비싼 시계들 찼으니까 이렇게 뭐 지도 이렇게 나온다고 지금 어디 철인 누나도 하나 샀잖아요. 비싼 시계 사가지고 오로지 지금 지도만 믿고 가야 되는데 보다시피 지금 밤새 눈이 내려서 노면 상태가 매우 불량해요. 그래서 지금 뛰고 싶은 의욕이 없죠. 왜냐하면 아침을 너무 많이 먹어. <laughs> 배가 많이 불러요 지금. 인왕산 요게 이제 이게 한양 도성 아닐까요? 도성 몰라. 생각보다 눈이 많이 왔어요. 아, 인왕산에 보니 눈이 많이 왔네요. 아, 드디어 한양도성 인왕산 정상 표지판 발견. 그래도 이거는 지난주에 한번 왔다. 지난주가 아니구나. 하여간 거의 한 달 전에. 그래, 한 달 됐네.
그런가?
너 제주도 갔다 온 지 한 달 넘었으니까. 아, 맞네요. 그때만 해도 반팔 입고 갔는데 계절이 바뀌었어요? 한양도성길. 저희는 시청에서 출발해서 첫 번째 구간이 어디라고요? 이게 어디라요, 여기?
몰라.
여기 어디냐고요, 여기.
무슨 산인데 까먹었네.
<laughs> 아니, 이거 무슨 산이냐고요?
인왕산.
장난친 거예요, 장난. 여러분, 장난친 겁니다, 장난. 인왕산 아는데 <laughs> 거예요. 인왕산 가고 있어요. 노면 상태가 눈이 오다 말아가지고 매우 안 좋은데. 생각보다 날씨가 춥지는 않아가지고 아주 괜찮아요. 춥지는 않아. 다행히. 그래서 이분도 옷을 다 벗고 이러고 하고 있어요. 네, 굉장히 따뜻한 날씨예요. 네, 지금 산인데도 다 녹아가니까. 네, 아, 저게 북악산이네. 지금 보니까.
아, 인왕산. 아, 이렇게 보면 눈이 아주 많이 온 거 같이 보이지만 실제로는 눈이 그렇게 많이 오지 않았어요. 인왕산 정상에 왔어요. 유진아 일로 안녕해줘. 인왕산 정상 왔어요.
우리 여기서 인증샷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남산도 가는 거 알지? 아, 이렇게 북악산으로 해서 이렇게 한 바퀴 도는 거네. 결국엔 이쪽에 북악산에서부터 이렇게 동으로 내려왔어요. 부암동으로 내려와서 저 앞으로 보이는 북악산 저기로 올라가는 거네요. 저기가 정상이 청운대인가 보네요. 우리 자전거 타고 남산 북악할 때 늘상 올라오던 길인데 이제 이 찻길로 올라오는 건데, 아, 여기에 이런 문이 있었네. <laughs> 아, 참. 자전거로 탈 때랑 걸어 다닐 때랑 차로 다닐 때 모든 느낌이 다 다른 거예요, 그죠? 이 문 이름이 창의문인데 결국 창의문이 이제 자하문이에요. 자하문 터널이, 그래서 자하문 터널이고, 왜 누군 창의문이라고 부르고 누군 자하문이라고 부르는지 그 정도 역사적 지식은 또 저희가 없어서.
찾아봐.
아, 뭐 이분은 저기 올라갔다 온 산 이름 뭐라고요?
인왕산.
아, 이제 알았어요. 창의문 도착.
이게 이렇게 딱 맞게 돼 있네. 어? 이렇게 해서 1초만 지그시.
여기는 창의문인데 숙정문 스탬프를 찍어야 된다고요.
어쩐지 알아가지고.
여기는 부암동 부암스카이웨이 올라가는 길에서 그 개엄사라고 유명한 치킨집 그 골목으로 오시면은 굴다리로 해서 이렇게 쏙 지나가는데 아마 좌우간 다 찾을 수 있어요. 네. 저기에 우리가 인왕산에서, 저기가 인왕산. 아, 인왕산에서 온 거예요. 인왕산에서 지금 이제 맞은편 북악산으로 온 거죠. <laughs> 대단하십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할게요.
네. 철인 두나라고 치면 나올 거예요. 진짜 제가 내보낼게요. 와, 대단하십니다.
어떻게 뭐라고 하면 철인 두나요?
철인 두나. 네. 와, 진짜 대단하십니다. 와, <laughs> 대박 사건.
반성해야.
와. 와. 아니, 오늘 그렇게 춥진 않은데 그래도 지금 추운데.
아니야, 오빠 바람.
아. 아. 지금 북악산 청운대 올라가는 길이고요. 네, 건너편에 보이는 산은, 아, 저쪽은 구기동 북한산이네요. 북한산. 네, 북한산 저게, 아, 저 봉이 비봉인 쪽인 것 같은데. 네.
저 위에가 북악산 정상인 것 같죠? 우리는 지금 어디를 트레킹하고 있습니까? 한양. 한양이 뭔지는 알죠? 제가 한양 출신이잖아요. 한양 출신.
저도 한양 출신.
한양이 지금 이 사대문 안에가 한양인데 아니잖아요.
나 서울에서 태어났는데?
서울, 한양은 그 한양, 서울특별시랑 한양이랑 경계가 달라요. 지금 이 우리가 돌고 있는 이 안쪽에서 있어야 한양이라고.
아, 오빠 어디서 태어났는데?
아, 저 종로요.
네.
저 종로에서 태어났어요.
일본 뛰어본다.
예, 저 본 적이 종로예요. 아, 예, 북악산 정상. 네.
우리 뭐 찍어봐야 되나?
예, 여기가 그거예요. 인증. 예, 정상. 청운대.
저거였나?
네, 맞아. 청운대.
오빠 여기를
숙정문. 숙정문이 무슨 대문이라고? 이 숙정문이 한마디로 북대문이야. 북대문. 북대문, 숙정문. 숙정문은 한양도성의 북쪽 대문이다. 처음에는 이름이 숙청문이었으나 후에 숙정문으로 바뀌었대. 현존하는 도성의 문 중 좌우 양쪽으로 성벽이 연결된 것은 유일하대. 오, 연결됐어요. 숙정문. 북악산을 내려가고 있고요. 저쪽 밑으로 내려다 보이는 동네는 성북동. 네, 성북동을 지나서 이제 대학로 방향으로 내려가는 것 같아요. 혜화문. 오늘은 아주 예쁜 날이고요. 뭐 더 예쁘신 분과 함께하는, 그래서 영광입니다. <laughs> 진짜 한양 도성길 같다. 그죠? 성곽이 아까 그 인왕산 올라오던 데에도 뚜렷했는데 여기가 좀 더 높으니까 진짜 성곽 같다. 여기가 진짜 한양 도성길 같아. 아, 여기 저 건너편 성북동이고, 아, 여기 아직도 이렇게 허름한 집들이 있네. 여기도 성북동일 텐데. 성균관대학교 대학로 쪽으로 완전히 빠져나오는 거네요.
네.
여기서부터 이제 우리가, 아, 김 감독이 이제 천하의 길치인데 과연 찾을 수 있을지.
직진하래 얘가.
네, 성북동 칼만두국집 있는 대학로 여기 성대 뒤쪽 그쪽 어디로 내려온 건데 지금 아니 근데 둘레길 너무한 거 아닙니까? 한양 도성길, 아까 북악 하늘길 있었잖아요. 종로 둘레길도 있다. 아니 이거를 진짜 행정적으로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아 너무. 어?
그래서 그만큼만
아니 그러니까 너무한 거지. 아 여기 성북동 유명한 저 돈가스 집이네요. 여기 옛날에 여기 와봤던 데 같은데 뭐 기억도 안 나고. 어디로 가야 돼?
직진.
직진? 오케이. 성북동 돈가스가 또 유명하잖아요.
그래?
그 몰라요?
나 몰라.
남산 돈가스는 우리가 먹어봤어도. <laughs> 김시호 여기 데리고 와서 성북동 돈가스 점심 먹이면 좋아하겠네요.
어.
그래 딱 아까 진짜 좋아하겠다 시호, 그치?
돈까스 두 개야.
중간 먹고 야 2차 가자. 어? 오케이, 도전해볼게요. 크리스마스 날. 혜화문입니다. 혜화문. 네, 혜화문 대학로 혜화문에 도착했습니다. 혜화문. 발음이 어려워. 혜화문. 해봐. 가까이 와서 해봐.
해화. 해화.
혜화문에 도착했습니다. 혜화문. <laughs>
구경 치는 거 있어?
저희는 지금 북악산에서 혜화문으로 나왔는데 이 표지판을 잘 찾아야 돼요. 그래서 보니까 뭐 바로 조금 둘러보니까 순성길 저기 낙산 방향, 요 건너편 대학로 뒷산, 그러니까 대학로 그 노는데 마로니에 공원 뒷산이 낙산이네. 예. 노는 쪽 방향 낙산으로 가네요. 낙산. 길을 건너서요. 예. 여기 좀 봐봐. 아, 멋있다. 아, 저 뒤로 혜화문이 보여. 혜화문. 내가 이렇게 해볼게요. 아, 좀 가만히 좀 있어봐요.
응?
아, 혜화문을 지나서 신호를 건너자마자 이제 낙산 가는 길이에요. 낙산.
여기는 계단 있어요?
네, 낙산으로 갑니다. 뛰세요!
힘들어, 힘들어. 오빠 뛰어.
낙산공원이에요.
여기는 뭐 어디로 가는 거야?
여기는 그냥 동네예요. 여기 저쪽이 지금 도남동이고, 여기도 되나?
골목길 아니야.
여기 지금 성북동 뭐 다 요쪽, 저 건너편 성북동이고, 여기가 지금 도남동 가는 길, 뭐 혜화동, 도남동 다 요쪽이에요 지금 여기가. 아니 예전에 여기서 직장생활 혹시 대학로에서, 예, 근데 이렇게 하나도 모르.
여기? 대학로에서 했지. 근데 대학로 근처였지. 종로였어, 나 회사.
아, 그럼 종로는 잘 아는데 대학로는 잘 모르시는구나.
어. 대학로는 길만 건너면 대학로긴 했지.
네. <laughs>
그래서 야근할 때 밥 먹으러 대학로 가는 거야.
아, 우리가 저기 지금 다 온 건데 날이 갑자기 급격히 가스가 끼면서 잘 안 보이고 있어요.
안 보이네.
예.
낙산 한성대학교 쪽으로 해서 오는 거야. 여기는 이화동 벽화마을이라는데, 뭐 좀 약간 좀 그 힙한 뭐 카페나 이건 또
되게 신기하다. 이거 봐. 버스 되게 귀엽다.
헐리우드식으로 한 잔 때리는 뭐 이런 집, 뭐 이런 데가 좀 있는 동네네요. 이화동. 동대문 다 왔어요. 동대문 바로 옆에. 네, 동대문 바로 옆에 있는 이화동 벽화마을을 지나고 있습니다. 아까 거기가 제일 예쁜 데인데 예쁜 데서는 카메라를 안 켰어요. 왜냐하면 거기 카페 이름이 개뿌리라서 뭐 개뿌리도 없는 줄 알았지 나는 또. 근데 그래봤자 집 3개야.
완전 카페 세 개였어. 여기는 귀엽다.
누군 줄 알아요?
한국은.
방고호. 우리 방고호 마을 갔어 안 갔어? 어디에 그 이름이?
잊어버렸네. 아를이었나?
아를이죠.
아를.
프랑스 남부의 아를. 우리가 거기 갔던 데가 벌써 한 15년 전이네요.
15년이 뭐야?
그러니까 <laughs> 대단한 일이었네. <laughs> 그 아를 그 귀 자른 병원에서 우리 밥도 먹었잖아.
한 17년.
그 메뉴도 기억나는데 그 맛없었어.
아, 맛있었는데 나는?
무슨 부침개처럼 생긴 거. 노란색. 맞아, 부침개처럼 생겨가지고 옥수수 같은 걸로 막 이렇게 뭐 하는 건데 그거 뭐 사람들 먹길래 먹었는데
맛있었던 것 같은데?
뭐 나는 그저 그랬던 것 같아. 하여간 그 알을 귀 자른 병원이야 거기가. 병원이 카페였지. 동대문 다 왔다. 저희가 바로 동대문이고요. 근데 여기 낙산공원 그 사진 찍어야지 그 우리 그거 한양도성길 어쩌고 저쩌고 그거 하는데 그게 없네.
없네?
놀러 해서 가보자.
누가 보면 되게 높은 데 있을 것 같은데 다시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
모르겠어. 아, 여기도 다 신통기획으로 재개발하네. 네, 동대문 지납니다. 동대문. 동대문 이름이 뭐라 그랬어요? 흥인지문!
그러니까
흥인지문 따라해보세요.
성인집은
남대문은 뭐라고요?
숭례문
북정문은요? 아, 북대문은요?
몰라.
숙정문 지나왔잖아요? 동대문 안녕. 저는 아무것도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기온이 너무 때려가서 지금 동대문에서 오뎅 한 꼬치 먹고 가는 거야 지금. 맛있어. 오.
맛있어?
매운 건 더 맛있어.
맛있다.
꺼 이게.
여기 옛날 동대문 야구장이 이제 이게 뭐지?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으로 바뀌었는데 지금 갑자기 겁나 추워졌어요. 그래갖고 지금 원래는 뛰는 게 계획이 없었는데 졸지에 뛰고 있습니다. 네, 광희문 지나고 있습니다. 네, 동대문 지나서 광희문 건너가세요. 네, 광희문 건너가세요. 건너가세요. 왜 멈추셨어요? 건너가세요. 건너서 왼쪽으로. 네, 건너서 왼쪽으로. 여기 아마 도장 찍는 데 있을 텐데 그냥 가겠습니다. 너무 추워요 지금. 내일 영하 10도가 예보되어 있는데 오늘은 원래 따뜻한 날인데 지금 낮이 지금 오후 1시 정도 됐거든요. 근데 기온이 내려가는 신기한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어요. 아, 뛰어야 돼요. 추워. 뛰어, 뛰어. 이제 마지막 그 남산 구간에 진입한 것 같아요. 장충동이고요. 아우, 너무 추워서 좀 뛰었어요. 좀 뛰었더니 괜찮긴 한데, 내일 사실 저희가 LSD 27km가 잡혀 있어서 오늘 거의 걷기만 하려고 그랬는데 졸지에 좀 뛰었어요. 아, 뛰었더니 조금 덜 춥네. 아, 네, 장충동이에요. 장충동. 아, 장충동 족발 먹고 싶다. 한겨울에 왜 가을 느낌이 나는지 모르겠지만, 네, 신라호텔 뒤에 한양도성길이에요. 장충동이에요. 한양도성길 마지막 구간 남산 구간이고요. 네, 여기는 신당동. 아마 저 남산타워 보이는 거 보니까 장충동 뭐 그 경계 그쪽 어디를 지금 가고 있습니다. 국립극장 왔습니다. 국립극장. 네. 근데 이게 뭐지? 아, 이게 반얀트리 호텔이었. 너 이거 반얀트리 호텔인 거 알았어? 반얀트리 호텔로 지나서 네, 국립극장 왔어요. <laughs> 결국엔 한양 도성길은 우리 남산북악 라이딩 코스, 어? 그거 완전 남산북악 라이딩 코스인데? 근데 한양도성길 표지판 어디 갔어? 여기 아닌데? 아닌데? 한양도성길 표지판 일로 올라가면은 저건데. 아, 여기 나왔다. 오, 진짜 그러면은 한양도성 순성길. 그럼 우리 라이딩 그 길로 올라가는 거야?
그러게 그런가 봐.
아, 1km.
몇 킬로지? 아니, 자전거 타고 올라올 때는 여기서 자전거 타니까 이게 밑에가 내려다 보이지 않았잖아.
아, 여기 그렇게 하는데 이 샛길로 이런 등산로가 있는 것도 오늘 또 처음 봤네. 네, 일로 올라가는 거야.
아,
네.
일로 가면 2km네.
이게 여기 질러가는 길인가 봐.
몰라, 하여간 올라가 볼게요. 아, 성곽이 있네. 그렇게 왔는데 도성길이 있다는 걸 알았습니까?
몰랐지.
그리고 여기가 지금 남산이에요, 남산. 이게 지금 남산이라고 믿을 수 있습니까? 남산이에요, 남산. 엄청 멋있네. 오늘 갔던 중에 거의 제일 멋있는데? 신라호텔과 반얀트리 호텔을 지나서 이제 저희한테 이게 마지막 구간이에요. 저희는 시계 방향으로 돌고 있어서 남산타워에 자전거 타고도 못 올라가는 데까지 올라오고 있는데
우리 봉수대 찾아야 되는데.
외국 사람 잔뜩 있고 우리 낙산 공원에서 사진 못 찍어서 인증 못 받아서 망한 거 아닌가 모르겠고, 저쪽에서부터 이런 식으로 지금 돌아서 여기 지금 남산에 왔는데 봉수대 찾아야 되는데, 아, 우리 그거, 아, 여기야?
봉수대를 못 찾고 있어, 봉수대를.
아, 감사합니다. 아, 인증샷 할 수 있겠군요. 약간 묶어놨잖아 진짜로, 그지? 이런 거 한 5개 10개밖에 없을 때 와, 이렇게 많아졌어.
거의 20년 전이지?
인증샷 때려볼게요. 아이고, 힘들다 힘들어. 남산타워 요 바로 전망대까지 왔는데 굉장히 뭐 다양한 뭐 뮤직도 하고 음악회도 하고 뭐 아주 잘 해놨네. 아, 또 이걸 또 찍자 그래갖고 뭐 애도 아니고 이걸 왜 찍어. 아이고, 고생했어요.
아, 나.
아직 안 끝났어요. 남대문에서 인사해야 되고.
그래, 아직 안 끝났어.
오늘 시야 되게 좋은 날. 저쪽에 지금 어디야, 여의도. 아니 뭐 이거 한양도성 인증서? 이거 이제 이두나가 인터넷으로 집에서 신청하고 받으러 가라 그랬는데 여기 마침 남산 내려오니까 이게 센터가 있어서 물어보니까 지금 즉시 신청하라 그래서 신청해. <laughs> 신난다. 확인하셨습니까?
예.
그거 눌러. 들고 한번 도와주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이고, 한양도성길 아, 21km가 조금 넘네요. 그래서 원래는 뭐 이 도성길 그 인증을 인터넷 통해서 하고 완주증을 받으러 가는 줄 알았는데 남산 내려왔는데 인증센터가 있길래 그냥 좀 물어보러 들어갔는데 인증서를 <laughs> 받았네요. 인증서 한번 보여주시고. 아.
짠. 그럴듯하죠?
어떻게?
그럴듯하죠?
아이고, 고생했습니다. 아, 너무 재밌었고, 아, 이게 세 달마다 하나씩 4분기 하면 무슨 또 뭘 하나 준대요.
고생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내년 1, 2, 3월 중에 겨울에 했으니까 내년 3월에 따뜻할 때 한번 와보는 걸로 할게요.